안녕하세요. 자연입니다. 오늘은 앞선 영상에 이어서 일상 속에서 에너지 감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단계를 거치게 되는지 그 심화 연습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시간을 기록하면서 연습하라고 말씀드린 것 기억하시나요? 오늘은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단계별로 안내해 드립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에너지 감각을 얼마나 잘 유지하는지 스스로 점검해보고 기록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런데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연습하는 방법이 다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단계별로 어떻게 진행하는 게 좋을지 오늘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하루에 짧은 시간씩이라도 반복해서 에너지 감각에 익숙해지는 겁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5분씩 2, 3회 정도 이렇게 짧은 시간부터 시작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런데 나중에 익숙해지면 점차 횟수를 늘려서 이 5분씩 하는 것을 하루에 10번 이상 도전해 볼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화장실을 갈 때, 담배를 필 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쉴 때, 점심시간 이후에 자리에 앉아서 잠시 쉬는 시간도 있을 때, 또 일하다가 중간에 잠시 쉬는 시간, 이런 틈새 시간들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간들은 보통 5분 이상 확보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유지 연습의 타겟 시간으로 아주 적합합니다. 중간중간 여유가 생기면 잠시 밖에 나가서 5분이나 10분 정도 유지하면서 산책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건 단순한 산책이 아니라 감각을 유지한 채로 걷는 연습, 다시 말해서 깨어있는 상태로 걷는 훈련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직장인 경우에는 퇴근 이후에 비교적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그때는 10분이나 20분 정도 좀 늘려서 도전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제 20분 성공했다면 오늘은 30분을 도전하시고, 그리고 30분 중에서 한 5분 정도만 놓치고 나머지 25분 정도는 성공했다면 이제는 1시간 정도의 도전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1시간 중에서 처음 30분은 잘 유지했는데 후반 30분은 한 절반만 성공했다 라고 했을 때는 1시간 중에 15분이 실패했으니까 한 75%가 유지가 된 거죠.
아주 성공입니다. Good이죠. 이런 식으로 계속 도전하다 보면 하루 누적 유지 시간이 30분, 1시간, 2시간 이렇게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됩니다. 특히 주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대폭 연습 시간을 늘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죠. 그래서 주말을 잘 활용하면 평일에도 이런 유지 훈련을 이어가기가 아주 쉬워집니다. 이렇게 따로 시간을 배정해서 연습하는데도 불구하고 유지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다면 그 이유를 스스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 거의 대부분은 우선순위 문제일 겁니다. 내가 정해놓은 그 짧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왜 감각 유지가 내 삶에서 우선순위가 되지 못했는지, 왜 그 순간에 내가 에너지 감각을 놓쳤는지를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에너지 감각만 유지해 보세요. 이거는 쉬울 겁니다. 근데 이게 편해지면 강도를 올린 후에 움직이면서 유지해 보는 겁니다. 그런데 감각이 약해진다면 외관을 해 보십시오. 그러면 감각이 다시 강해지는 경우가 많고요. 그것도 안 된다면 다시 정수리에 집중해서 에너지 강도를 바짝 끌어올려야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하루에 일정 시간대를 정해서 에너지 감각 유지 여부를 기록하는 겁니다. 이제는 이 짧은 시간대에서 벗어나서 하루에 일정 시간대를 정해놓는 겁니다. 그 시간 안에 얼마나 감각 유지했는지 직접 기록해보는 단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연습 구간을 정해볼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할 때까지 한 2시간, 그리고 점심시간 1시간, 퇴근 후에 저녁부터 잠들기 전까지 한 6시간. 이렇게 하면 하루에 총 9시간 정도를 연습 구간으로 설정할 수 있겠죠. 물론 주말에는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내가 정해놓은 연습 구간 이 시간 안에서 5분 이상 감각을 유지하는 경우에만 기록을 한번 해보십시오. 저 같은 경우는 5분 단위로만 기록을 했고요. 1, 2분밖에 유지하지 못한 경우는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짧은 단위로 기록을 하면 의미도 흐려질 뿐만 아니라 계산도 복잡해집니다. 그리고 실제 그렇게 또 기억해서 기록하는 것이 굉장히 힘듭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핸드폰에 매시간 정각 알림을 하는 그런 앱을 설치를 해놓고요. 정각이 울릴 때마다 이번 1시간 동안 5분 이상 유지한 순간이 얼마나 있었는지 그것을 체크해 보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자면 처음에는 2분, 3분 이런 식으로만 유지를 한 여러 번 했다. 그러면 이걸 모았을 때 5분짜리가 한 2개 정도 내가 유지를 했구나. 그럼 총 10분. 이런 식으로 대충 느낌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는 겁니다.
아주 정확하게 기록하기는 쉽지 않지만 이런 식으로 느낌으로 대략적으로 기록을 해 나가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내가 어떤 시간대에 유지가 잘 되는지, 그리고 언제 감각을 놓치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내가 좀 약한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나만의 수행 데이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세 번째 단계입니다. 이제는 하루 종일 최소 50% 이상의 감각 유지에 도전합니다. 1단계, 2단계를 통해서 유지하는 것에 많이 익숙해졌다고 판단이 되면 이제는 회사 업무 시간도 포함을 해서 하루 전체에서 감각 유지를 확장해 보는 것을 도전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 7시에 일어나서 밤 12시에 잠든다면 총 17시간이거든요. 이 17시간의 하루 중에서 최소 절반 이상, 한 8시간에서 9시간 이상을 유지해 보는 것, 이것을 목표로 하는 겁니다. 이 단계에서는 내가 왜 특정 상황에서 유지를 못했는지 이것을 파악하고 개선하는 작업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도 식사할 때 유지를 못했네. 어제도 이렇게 맛있는 것을 먹을 때 항상 유지가 깨졌는데 이게 이렇게 나한테 중요한가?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의외로 내가 감각을 놓치는 순간은 무의식적으로 중요하다고 여기는 행동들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자꾸 생기면 계속 내가 이 감각 유지를 또 못한다면 나는 이러이러한 것을 하지 않겠다. 맛있는 것을 먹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이 작은 결단을 해서 운영하는 것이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 감각 유지를 방해하는 요인들을 하나씩 도장 깨기 하듯이 제거해 나가는 겁니다. 직장인인 경우에는 회사에서 익숙한 업무를 할 때는 감각 유지를 하면서 일하는 연습도 가능합니다. 익숙한 일은 오히려 깨어있는 상태에서 더 잘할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유지하면서 일을 하다 보면 오히려 더 큰 시각에서 이 일의 흐름을 바라볼 수 있고요.
더 다양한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훨씬 수월했습니다.
네 번째 단계입니다. 이제는 유지 시간을 하루 평균 90% 이상 도전하는 겁니다. 이제 감각을 유지하는 시간이 훨씬 많아졌죠. 50% 이상 많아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유지한 시간보다는 유지 못한 시간을 기록하는 방식으로 전환해 보십시오. 자, 이제는 목표는 일주일 평균 90% 이상 유지입니다. 보통 4시간당 10분 정도 놓치면 한 83% 정도 유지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90% 이상으로 올리려면 좀 더 집중을 많이 해야 되고 또 습관화하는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자, 이런 단계까지 걸리는 시간은 사람마다 많이 다를 겁니다.
얼마나 꾸준히 진지하게 연습했는가, 그리고 얼마나 에너지 강도를 충분히 높여서 연습했는가, 그리고 감각 유지가 내 삶의 우선순위 1번으로 올라와서 유지하고 있었는가, 이런 요소들이 아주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일주일 평균 90% 이상 유지 기록을 2번 이상 달성했다면, 이게 이제 연속해서 2번을 하지 않아도 좋죠. 이번 일주일은 90% 이상, 다음 일주일은 80%, 그 다음 일주일 90% 이상, 이런 식으로 이 90% 이상의 일주일이 2번 이상 있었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 감각 유지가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이제는 유지하는데 매우 익숙해졌다라고 스스로 말할 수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물론 집중이 많이 필요한 업무, 그리고 너무 재미있는 콘텐츠를 볼 때는 아직도 쉽게 빠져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의 대부분의 시간은 내 의지와 우선순위에만 달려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자동화되는 단계입니다. 최종 목표이기도 한데요. 이젠 에너지 감각을 유지하는 것이 습관처럼 자동화되는 그런 단계입니다. 90% 이상의 유지 기록을 반복하고 나면 어느 순간 이렇게 감각 유지가 자동화되는 이런 단계로 들어섭니다. 이 말은 에너지 감각이 항상 나와 함께 있는 상태가 습관처럼 유지된다는 뜻입니다. 오히려 감각을 없애는 것이 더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감각이 늘 살아있고 그 감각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삶이 나에게 이젠 자연스럽게 정착된 거죠. 에너지가 항상 나와 함께 있는 것 같습니다. 무대의 핀 조명처럼 내가 어디를 가든 항상 나를 따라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젠 내가 움직이는 에너지 vortex처럼 느껴집니다. 이 vortex라는 거는 이 강한 에너지가 소용돌이처럼 집중된 곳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있는 곳이 가장 강력한 에너지가 모이는 곳이고 내가 가는 곳마다 에너지 밀도가 강해지는 겁니다. 직접 경험을 해보시면 신기하기도 하면서 너무도 기분 좋습니다. 자, 이 단계에 들어서면 내 의식은 더 유연해지고 마음 시스템에 휘둘릴 일도 거의 없어집니다. 그리고 외부 자극이나 감정에 쉽게 끌려가지 않게 되고요. 늘 내면의 중심을 잡고 살아가는 그런 기반이 마련됩니다. 생각만 해도 좋으시죠? 그래서 이런 상태를 의식적으로 뭔가를 만들어 나가려고 하면 굉장히 힘든데요. 이런 식의 그 에너지 감각을 유지하는 연습을 단계별로 진행하면서 실제 이거를 대부분 유지를 할 수 있는 90% 이상 유지를 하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현상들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운동하듯이 열심히 반복해서 습관화만 하면 이렇게 된다? 엄청난 거죠. 엄청난 툴입니다. 실제 그렇게 저는 경험을 했고 많은 분들도 이런 유지 연습을 통해서 이런 경험들을 하시기를 저는 아주 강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이 5단계에 걸친 연습법, 이것을 꾸준히 따라한다면 누구나 에너지 감각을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유지할 수 있게 되고 그 결과로서 이런 다양한 의식적인 진화나 그리고 의식적인 힘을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시간부터 시작을 해서 단계별로 깨어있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응원합니다.